아이, 잠깐만요. 들어가요. 다 들어가 보세요. 안 들어가? 서울, 서울대 안 들어가요?
서울대 찍고 들어오세요.
아, 왜 이렇게 쳐?
찍고 찍고 들어오세요.
자, 여기서 제대로 좀 하시자고요.
오케이.
하트, 하트 누르시 제대로 하트.
서울대 또 나왔네.
아, 서울대 나왔어.
네, 하트. 하트 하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엄지척.
엄지척.
근데 평강하면 탕을 먹어도 힘이 좋아.
뭐 다 나와, 영상에.
웃을 때 찍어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있잖아요. 짝짝 아, 하셨죠? 엄지척 하셨어요? 엄지척.
음, 음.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구호 한번 하세요. 회장님, 총, 총재님, 노래로 세계로 미래로 하셔야지.
맞아. 노래로!
세계로 미래로 화이팅!
미래로
또 시간 남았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세요. 총재님 멋있게. 이제 제대로 들어가야
한 번 더 할까?
노래로.
네, 노래로 세계로 미래로.
아니 좀, 좀 저기 오십 센티미터만 이렇게 움직이실래요?
노래로!
아, 이거 요거도 요거도 많네.
아니요. 왜 그래?
서울대 얘기잖아.
붙이라고? 자, 제가 천천히 할게요. 노래로!
세계로 미래로 화이팅!
개새끼.
아이, 아,
몇 집 찍어야 돼?
예?
다음에 이제 여기 있잖아요.
개새끼까지 찍어야 돼.
여기가 자리가 넓으니까 오징어빨 한번 해자.
뭐야 또?
오징어빨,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여기 가서는 확 들어. 오징어빨. 저 총재님도 오징어빨 확 옆으로.
오징어 발.
오징어 걸어갈 때 하자.
빨, 오징어빨.
오징어 발이래 이게.
오징어 빨, 오징어 빨, 오징어 발.
이거래 이거. 오징어 발. 얼굴 가리지 말고 하래.
자기 얼굴은 가리지 말고 오징어빨. 옆, 옆 사람도 가리지 말고.
아, 흔들지 말고.
아, 옆에 사람은 자꾸 중풍 걸렸나 왜 그래?